기출문제 풀면서 배우는 학개론 편입니다.
문제. 부동산 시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다음 페이지에서 지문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지문. 부동산 시장에서는 어느 특정한 지역에 국한되는 시장의 지역성 혹은 지역시장성이 존재한다. 네, 맞죠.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해서 뭐 강남이다 그러면은 이 강남만의 특유의 시장성이 있잖아요. 하면은 다른 데 좀 내려가더라도 여기는 또 오히려 올라가는 뭐 이런 식의 그 지역만 갖고 있는 지역성, 지역시장성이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부동산의 경우 부동성, 이동하지 못하는 거죠. 부정성, 증가하지 못하고요. 개별성, 다 틀리다는 얘기죠. 이런 특성으로 인해서 지역적 시장이 생기고요. 구체적 시장이면서 추상적 시장, 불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합니다. 이 번 질문. 부동산 시장에서는 정보의 비대칭성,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하면 뭐냐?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정보를 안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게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정보를 다 똑같이 갖고 있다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게 정보의 비대칭성. 이걸로 인하여 부동산 가격의 왜곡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그렇죠. 왜곡 현상이라고 하는 얘기는 그 지역 뭐 다 똑같은 가격이 아니고 누군가는 똑같이 판단하더라도 이거는 아 일억짜리, 누구는 뭐 이억짜리, 아, 예, 누구는 아 팔천밖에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왜곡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 아 여기가 개발 이슈가 있다, 정부에서 지금 개발을 발표를 할 수도 있다, 그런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억을 주고라도 사겠죠. 지금 현재 일억이더라도. 근데 만약 정보가 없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일억인데 아니 팔천에도 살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각자 다 틀리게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왜곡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뭐 어디 뭐 산 밑에 있는 땅인데 이게 개발 이슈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정보가 없는 사람하고는 당연히 가격을 생각하는 게 틀리겠죠. 삼 번 할당 효율적 시장에서는 부동산 거래의 은밀성으로 인하여 부동산 가격의 과소평가 또는 과대평가 등 왜곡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 설명은 할당 효율적 시장에 관한 설명이 아니죠. 그래서 틀린 거는 삼 번이 되고요. 용어 한번 정리하고 하겠습니다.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정보가 지체 없이 가치에 반영된 시장을 얘기합니다. 정보가 지체 없이, 정보가 나오는 순간 모두 다 같이 이 정보가 반영이 돼 있어요. 거기에 누구나 할 것 없이. 이거를 효율적 시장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왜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학개론에서, 학개론은 좀 특이한 게 이거는 이제 학자가 이론을 만든 거 아니에요. 이론을 만들고 가설을 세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자가 이거를 효율적 시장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붙여놓고 이거는 아, 이런 상태를 효율적 시장이라고 한다. 그래서 효율적 시장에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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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그냥 뭐 그냥 좋은 시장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효율적 시장이라고 이 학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아, 이런 상태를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효율적 시장 요거의 정의는 요겁니다. 정보가 지체 없이 가치에 반영된 시장. 지체 없이라고 하는 거는 아니면 이미 뭐 이런 식으로 정보가 이미 가치에 반영된 시장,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자원의 효율적으로 할당되기 때문에 초과 이윤이 존재하지 않는 시장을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고 합니다. 요거 정의 알아두시고요. 부동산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지 못할 경우 부동산 가격의 과소평가, 과대평가 등등등 왜곡 가능성이 높아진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사 번 질문, 부동산 거래 비용의 증가, 거래 비용의 증가, 그렇죠. 여기 건물 하나 아니면 주택, 아파트 하나 살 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 이십억이다 이런 식으로 이게 자꾸 증가하다 보면 부동산 수요자와 공급자의 시장 진출입에 제약이 와요. 제약이. 당연히 그렇겠죠. 수요자가 만약에 삼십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공급자도 여기에다가 하려면 그만큼 또 많은 돈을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장의 진출입이 제약이 줄 수 있죠. 그래서 불완전 경쟁 시장의 요인이 될 수 있다. 완전 경쟁 시장 같은 경우는 다수의 수요자와 공급자가 존재한다는 조건이 있어요. 하지만 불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고가성으로 거래 비용이 높다는 얘기죠. 고가로 시장 참여가 제한된다. 유효 수요자와 유효 공급자로 한정된다는 얘기예요. 이 돈, 고가인 돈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이 고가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사람, 이게 한정돼 있다는 얘기예요. 많지가 않다는 얘기죠. 소비자나 기업의 진입, 진출, 진입, 퇴출이 자유롭다. 이게 완전 경쟁 시장의 조건이고요. 불완전 경쟁 시장은 가격이 높아서 실제로 시장 참여가 제한된다. 재화가 모두 동질적이고요. 일물일가가 적용됩니다. 불완전 경쟁 시장은 동일 재화 존재하지 않고요. 일물일가가 비적용됩니다. 자원이 완전한 이동 가능성, 지역 간 수급 불균형이 없고요. 완전한 정보, 정보도 다 똑같이 다 갖고 있어요. 초과 이윤이 존재하지 않아요. 정상 이윤만 존재하고 완전한 이상적 시장이므로 정부의 개입이 불필요합니다. 그냥 놔둬도 돼요. 이거는 가만 놔둬도 알아서 그 딱 그 가격에 맞춰서 다들 구매를 하게 되는 이런 식의 되는 게 완전 경쟁 시장이고요. 불완전 경쟁 시장은 그거하고 정반대가 되는 거죠. 고가성이라든지 동일자가 존재하지 않는다. 부동성으로 지역 간 수급이 불균형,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해서 정보 가진 주체가 초과 이윤을 갖고 가져가는, 그리고 균형 가격도 없고 자원 분배도 없고 정부의 개입이 필요한 조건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불완전 경쟁 시장이 됩니다. 요 차이에 요건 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다 차이 구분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오 번 질문. 개별성의 특성은 부동산 상품의 표준화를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개별적이니까 다 틀리니까 표준화가 안 되죠. 표준화가. 부동산 시장을 복잡하고 다양하게 한다. 그렇죠. 개별화가 다 틀리니까 열 집이면 열 집이 다 틀리다는 얘기. 표준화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부동산 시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질문. 불완전 경쟁시장, 조금 전에 했던 불완전 경쟁시장에 할당 효율적 시장이 이루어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이거 맞는 질문. 이건 자주 나오는 질문이니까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될, 뭐 몇 번 나왔던 질문입니다. 요 내용은. 요거 좀 이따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진입장벽의 존재는, 진입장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고가라는 얘기죠. 이게 고가라서 이거를 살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또 공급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불안전하게 만드는 원인이다. 네, 맞고요. 부동산 시장의 분화 현상은 경우에 따라 부분 시장별로 시장의 불균형을 초래하기도 한다. 네, 맞는 질문. 강성 효율적 시장에서는 정보를 이용하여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다. 아니죠. 없죠. 요게 답이 되겠네요. 사 번. 요거 좀 이따 또 요거 사 번 질문도 알아보겠습니다. 강성 효율적 시장에서는 정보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정보가 다 오픈이 돼 있어요. 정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초과 이윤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뭐 다른 시장도 똑같고요. 부동산에 가해지는 다양한 공적 제한, 부동산 시장의 기능을 왜곡할 수 있다. 그렇죠. 부동산 시장을 왜곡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이제 공적으로 정부에서 뭐 가해지는 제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금리를 올린다든지 뭐 제한을 뭐 걸고 뭐 여기는 건설 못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제한이 있겠죠. 그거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의 기능이 왜곡할 수 있다. 일 번 질문으로 나왔던 거, 불완전 경쟁 시장에서 할당 효율적 시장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 얘기는 맞는 질문. 완전 경쟁 시장이 언제나 할당 효율적 시장이에요. 완전 경쟁 시장. 그럼 뭐든지 완벽한 완전 경쟁 시장은 할당 효율적 시장입니다. 무조건. 하지만 불완전 경쟁 시장도 정보 획득 비용, 비용과 이를 통한 초과 이윤이 같다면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될 수 있다.
여기 그림으로 나왔는데요. 요거는 여기 이제 완전 경쟁 시장, 요게 이제 불완전 경쟁 시장입니다. 요 중에 불완전 경쟁 시장도 어느 일부는 지금처럼 정보 획득 비용이라든지 이를 통한 초과 이윤이 같다면 그러면 지금처럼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사 번 지문, 강성 효율적 시장에서도 정보를 이용하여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이제 틀린 지문이었는데요. 자, 효율적 시장의 유형에 약성, 준강성, 강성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여기에서 차이점은 약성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의 정보만 반영된 거예요. 과거의 정-, 정보, 과거 벌써 지나간 정보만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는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라든지 거래량들의 패턴이라든지 추세라든지 과거의 가격, 과거의 거래량으로 추측을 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분석을. 준강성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 플러스 현재 정보, 현재 정보를 가지고 반영된 거예요. 기본적 분석을 합니다. 가격, 거래량 이런 거 다 하고 그 다음에 현재의 재무제표라든지 경영 실적 등 현재의 상태를 보고 판단할 수 있다. 강성은 과거, 현재, 미래 정보 모두 가격에 반영이 되어 있어요. 이건 이제 분석할 필요가 없죠. 다 반영되어 있으니까. 미래 것까지도 다 반영되어 있어요. 미래 거라고 하는 건 미공개되어 있는 거, 내부자 정보 이런 것들이 미래 정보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다 반영되어 있는 것이 강성 효율적 시장이다. 자, 구분은 요 세 가지 구분, 요런 식으로 차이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정상적인 이윤이라고 하는 거는 모두 가능합니다. 정상적인 이윤. 지금 과거 정보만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는 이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 정상적인 이윤 당연히 가능하다. 야, 준, 준강성도 당연히 가능. 강성도 당연히 정상적인 이윤은 가능한데 초과 이윤은 다 불가능입니다. 불가능. 어디는 초과 이윤이 가능하고 어디는 안 가능하고 이게 아니에요. 모두 다 초과 이윤은 불가능해요. 불가능. 약성은 요 정보만 갖고 있기 때문에 초과 이윤이 나올 수가 없어요. 초과 이윤이 나오려면은 정보 비용이 들어요. 정보 비용. 정보 비용이 들면은 가능하다. 요거는 간단하게 정보 비용 하면은 가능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원칙은 초과 이윤은 모두 다 불가능. 모두 다 불가능. 만약에 정보 비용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때는 가능, 가능. 여기는 상관이 없죠. 강성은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문제. 부동산 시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준강성 효율적 시장은 공포된 것이건 그렇지 않은 것이건 어떠한 정보도 미리 가치에 반영되어 있는 시장이다. 어, 정답은 일 번이네요. 이게 틀린 거네요. 일 번. 이거는 뭐냐면은 준강성이라고 하는 거는 약성, 준강성, 강성 이렇게 세 가지 조금 전에 보셨죠? 보셨는데 요거는 과거, 요거는 과거 플러스 현재, 이거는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식으로 공포된 것이라고 하는 게 바로 과거죠. 그리고 그렇지 않은 거는 뭐죠? 미래죠. 미래. 미래. 이런 정보를 가지고 같이 반영되어 있는 시장이다? 아니죠. 그거는 이제 강성일 때, 강성 효율적 시장일 때의 설명이고요. 준강성이 아니죠. 틀린 거는 일 번이 되겠고요. 부동산 시장에서 정보의 비대칭성은 가격 형성의 왜곡을 초래할 수 있다. 네, 계속 나오는 질문, 맞는 질문이고요. 부동산 시장에서 기술의 개발로 부동산 공급이 증가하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을수록 균형 가격의 하락폭은 커진다. 요거 조금 이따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요런 거 이제 하면은 바로바로 이제 팍팍 그림이 나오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그림 탁 나왔을 때. 자, 요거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부동산은 일반 재화에 비해 거래 비용이 많이 들죠. 일반 재화보다는 부동산이 훨씬 많이 들죠. 뭐 기본적으로 억 단위, 십 단위, 십억 단위 뭐 이런 식으로 백억 단위 이렇게 넘어가니까 거래 비용이 많이 들고, 부동산 이용의 비가역성 특성 때문에 일반 재화에 비해 의사결정 지원 분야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다. 당연하죠. 이 건물을 살지 이 건물을 살지 이걸 당연히 의사결정 지원 분야에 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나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분야의 역할도 되게 중요하죠. 아, 이거는 이거보다 뭐 더 낫습니다 라고 판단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지 안 그런지 본인도 판단하는 거고, 그런 식의 판단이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이게 십억, 백억, 뭐 천억짜리 건물인데 이걸 만약에 샀다가 아, 이거 잘못 샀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 안 되니까 당연한 질문이고요. 부동산의 다양한 공사적 제한이 존재하며 이는 부동산 가격 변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죠. 제한을 당연히 걸면 부동산 가격의 변동이 생기는 거죠. 이번에 강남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데 뭐 그린벨트 해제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격 변동이 생기는 거죠. 자, 여기 일 번하고 어, 삼 번 지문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지문은 조금 전에 봤던 표, 약성, 준강성, 강성, 요거 요거에 준강성이라고 하는 거는 공포된 것, 그리고 지금 현재의 정보만 하는 겁니다. 지금 그렇지 않은 거, 미공개된 거는 강성에 해당되는 거예요. 미공개된 정보는 강성, 요거는 강성 효율적 시장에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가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삼 번 부동산 시장의 기술 개발로 공급이 증가가 됐어요. 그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을수록 균형 가격의 하락폭은 커진다. 요 의미는 뭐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라고 하는 거는 뭐죠? 가격의 변화율의 수요량의 변화율이죠. 요게 가격 탄력성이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이렇게죠. 요거가 이렇게. 예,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자, 여기서 이, 자, 이 그래프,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 할 때 나왔던 그래프입니다. 여기가 이제 비탄력적이죠. 비탄력적, 여기가 탄력적, 탄력적. 그래서 비탄력적이면 비탄력적이니까 고무줄이 한 개, 어, 탄력적이니까 고무줄이 두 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드렸죠. 그리고 여기 지금 일이라고 돼 있는 거, 여기가 바로 단위 탄력적이죠. 그리고 이거보다 일보다 작아지면 비탄력적이 되는 거죠. 비탄력적. 그리고 일보다 큰, 큰 수치가 되면 탄력적이 되는 거고. 이렇게 설명드렸죠. 전, 전 동영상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정도? 아니면 전전전 동영상 정도의 내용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가격 탄력성이 작다는 얘기는 뭐냐? 작다는 얘기는 일보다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 점 뭐 몇이란 얘기예요. 영 점 오, 뭐 영 점 사, 뭐 영 점 삼 이런 식으로 가격 탄력성이 작다는 얘기는. 그러면 작다는 얘기는 지금 이 영에 가까워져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영, 영이잖아요. 내가 고무줄로 표시했지만 여긴 영이죠. 고무줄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영, 그 다음에 여기 고무줄 두 개라고 표시한 거는 무한대 얘기한 겁니다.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표시죠. 무한대. 이런 식으로 여기에 탄력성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가격의 탄력성이 크다는 얘기죠. 이, 삼, 사, 오, 육 막 이런 식으로 크게 된다는 얘기고, 비탄력적으로 가깝게 이 수요 곡선이 간다는 얘기는 영 점 오, 영 점 사, 영 점 삼, 영 점 이, 뭐 영 점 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작아지면은 비탄력적으로 가까워지다가 영 되면은 완전 비탄력이 되는 거죠. 자, 요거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나 안 그랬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자, 그래서 지금 이 지문의 경우에 수요 공급의 그래프가 있다. 지금 공급이 이게 공급이죠. 공급. 공급이 증가가 돼요. 기술 향상으로 해서 공급이 증가됐을 때 가격 탄력성이 낮다는 얘기는 뭐죠? 요 세 개 중에 가격 탄력성이 낮다는 얘기는 바로 요거죠. 요거. 요거가 되죠. 비탄력적으로 가깝게 돼야죠. 영에 가깝게 돼야 되죠. 이 무한대에 가깝게 된다는 얘기는 커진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작아, 지금 작아지니까 요거에 해당되는 거죠. 이거에 해당될 때, 자, 여기 가격에서 여기 가격으로 가기 때문에, 자, 가격의 폭이, 하락폭이 커지죠. 여기서 이만큼 가격이 커지죠. 만약에 가격 탄력성이 크다, 크다. 자, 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요만큼이 되는 거죠. 가격의 변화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 이 그래프의 이 그림을 설명으로 한 게 바로 이 삼 번 지문이 되는 거죠. 수요와 가격 탄력성이 작을수록이라는 얘기는 비탄력적으로 갔다는 얘기고, 비탄력적으로 가면 이 균형 가격의 하락폭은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설명. 자, 다음 문제. 문제. 시장, 부동산 시장의 효율성, 효율성에 관한 틀린 것은, 아, 설명으로라고, 여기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 여기 빠졌네요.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효율적 시장은 어느 정보를 지체 없이 가치에 반영하는가에 따라 구분될 수 있다. 네, 맞는 질문이죠. 맞는 질문. 어떤 정보, 현재 정보냐, 과거 정보냐, 미래 정보냐, 그 어떤 정보가 지체 없이 가치에 반영되는가에 따라서 약성도 있고 준강성도 있고 강성도 있고 이렇게 구분될 수 있다. 맞는 질문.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공포된 정보는 물론이고 아직 공포되지 않은 정보까지도 시장 가치에 반영되어 있는 시장이므로 이를 통하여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없다. 네, 맞는 질문이죠. 이것도. 그러니까 요거 지금 공포된 거, 과거하고 현재, 그 다음에 공포되지 않은 거, 미래의 정보까지도 다 가치에 반영이 돼 있어요. 초과 이윤은 당연히 얻을 수 없죠. 강성 효율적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의 가정에 가장 근접하게 부합되는 시장이다. 네, 맞죠. 강성 효율적 시장하고 하는 게 모든 정보가 다 반영이 돼 있으니까 완전 경쟁 시장하고 거의 가깝다는 얘기죠. 이것도 맞는 질문. 약성 효율적 시장에서는 현재 가치에 관한 과거의 역사적 자료를 분석하여 정상 이윤을 초과하는 이윤을 획득할 수 있다. 아니죠. 틀린 질문은 사 번이 되죠.
정상 이윤까지 획득한다 그러면 맞는 지문인데 이거를 초과하는 이윤이래요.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냐? 초과하는 이윤을 획득할 수 있다? 아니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약성에서는 초과 이윤은 없어요. 초과 이윤은 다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없는데 만약에 비용을 들여서 정보를 얻었다 그러면 획득할 수는 있어요. 그 얘기가 없으면 초과 이윤은 아무도 가질 수가 없어요. 약성이든 준강성이든 강성이든 초과 이윤은 다 안 된다. 이렇게. 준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의 추세적 정보뿐만 아니라 과거, 그 다음에 현재 준강성은 새로 공포되는 정보가 지체 없이 시장 가치에 반영되므로 공식적으로 이용 가능한 정보를 기초로 기본적 분석을 하여 투자에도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없다. 맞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없다가 맞고요. 초과 이윤을 얻으려면은 정보에 대한 비용이 든다. 비용을 추가로 부담한다 그러면은 한다. 문제. 주택 여과 과정과 주거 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주택 여과 과정과 주거 분리라고 하는 거는 좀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다 이해, 금방 얘기 들으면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 요거는 이제 문제를 몇 가지 풀어보면서 요 지문을 통해서 요 용어들이 어떤 것들을 얘기하는 건지 바로 알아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일 번 지문, 주택 여과 과정은 주택의 질적 변화, 질적 변화라는 얘기는 주택이 이제 오래되면 노후될 거죠. 노후. 그러니까 질적 변화에 따라서 가구의 이동. 여기 이제 고소득층이 있다가 이제 고소득층이 나가요. 그리고는 저소득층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질이 떨어지니까, 주택의 질이 떨어지니까 가구 이동, 고소득층이 나가고 저소득층이 들어오고, 이런 이동 관계를 설명해 준다. 네, 이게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일 번이 정답. 주택 여과 과정이라고 하는 게 요 내용입니다. 요런 관계를 설명한 게 주택 여과 과정이다. 상위 계층에서 사용되는 기존 주택이 하위 계층에게 사용되는 것은 사, 상향이 아니고 하향이 되겠죠. 이게 틀린 지문. 하향. 요게 이제 요 여과 과정에 관한 이제 내용이죠. 내용. 요, 요거 일 번 지문은 요거에 대한 정의였고요. 요건 이제 요 내용이죠. 요런 식으로 된다. 공가의 발생은, 공가라고 하는 게 이제 빈집 얘기하죠. 빈집. 주거지 이동과는 관계가 있죠. 빈집이 있어야 이제 사람이 또 이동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사 번 주거 분리는 소득과 무관하게 주거 지역이 지리적으로 나뉘는 현상이다. 이건 아니죠. 소득하고 관계가 있죠. 주거 분리라고 하는 거는 소득하고 관계돼요. 소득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나뉘는 거죠. 오 번 집은 저급 주택이 수선되거나 재개발되어 상위 계층에서 사용되는 것은 하향이 아니고 요 상향이죠. 여기 상향 여과라고 한다. 여과 다 나왔네요. 상향 여과, 하향 여과. 요, 요게 바로 주택 여과 과정에 관한 내용이죠. 어느 게 상향이냐 하향이냐 요 얘기입니다.
주거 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고소득층 주거지와 저소득층 주거지가 서로 분리되는 현상을 의미한다. 네, 이 현상이 바로 주거 분리 현상입니다. 고소득층 주거지하고 저소득층 주거지가 서로 분리되는 겁니다. 분리. 이렇게 해서 요 분리되는 거. 이런 현상을 주거 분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번 질문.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이 인접한 경우, 여기가 고고요. 저 이런 경우 경계지, 경계지역 부근의 저소득층 주택은 여기, 아, 아니죠, 아니죠. 아, 맞죠. 네, 여기는 할인되고, 아, 할인이 아니죠. 여기는 할증이 되죠. 할증. 더 비싸게 팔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가깝게 붙어 있으면 당연히 여기 떨어져 있는 것보다 더 많이 할증이 되죠. 할증이 되고, 고소득층 주택은 만약에 이렇게 저소득층에 인접해 있는 고소득층 주택이다. 그러면은 요거는 할인이 되죠. 할인. 여기 좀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저소득층이 붙어 있다. 그러면 요건 할인이 되는 거죠. 할인이. 이게 틀린 거는 이 번이 되겠네요. 반대로 할인하고 할증을 반대로 하시면 저, 맞는 지문이 됩니다. 저소득층은 다른 요인이 동일한 경우 정의 외부 효과를 누리고자 고소득, 고소득층 주거지에 가까이 주거하려 한다. 네, 그렇죠. 여기에 정의 효과가 있는 거죠. 이 인프라가 더 좋다는 얘기예요. 인프라가. 인프라가 더 좋으니까 가능하면은 이쪽으로 붙으려는 거예요. 이쪽으로. 플러스의 외부 효과 때문에 그런 거죠. 외부적으로 여기가 더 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붙으려는 하는 거 맞고요. 고소득층 주거지와 저소득층 주거지가 인접한 지역에서는 침입과 천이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네, 침입이라고 하는 얘기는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침입한다는 얘기죠. 침입. 이런 식으로 침입한다. 침입. 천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천이라고 하는 거는 옮겨서 바뀐다는 얘기예요. 옮겨서 바뀐다. 침입한 결과 여기가 이제 저소득층으로 바뀐다는 얘기죠. 바뀐다. 천이라고 하는 거는 천이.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천이. 정확한 용어로는 옮겨서 바뀐다는 얘기인데, 옮겨서 바꾼다. 옮겨서 바꾼다. 이건 이제 들어간다. 그곳에 들어간다. 침입한다. 요거고요. 요거는 옮겨서 바뀐다. 그러니까 침입 다음에 천이가 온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번 도시 전체에서뿐만 아니라 지리적으로 인접한 근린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지역에서도 주거 분리가 발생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고요.
주택 여과 과정과 주거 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주택의 하향 여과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하면 저급주택의 공급량이 감소한다. 아, 이거 틀린 거 바로 나왔네요. 일 번. 주택의 하향 여과라고 하는 건 뭐죠? 고소득층 주택에서 이게 저소득층 주택으로 바뀌는 거죠. 노후화돼서 원활하게 작동하면 저급 주택의 공급량이 감소하는 게 아니고 더 늘어나죠. 더 늘어나죠. 늘어나죠. 늘어난다. 늘어난다. 이 번 질문. 저급주택이 재개발되어 고소득층 가구의 주택으로 사용이 전환되는 것은 주택의 상향 여과 과정이라 한다. 맞죠? 상향, 이거를 상향 여과라고 합니다. 저소득 가구의 침입과 천이 현상으로 인하여 주거 입지의 변화가 야기될 수 있다. 그럼요. 이런 저소득층의 침입과 천이 현상 바뀐다는 얘기죠. 바뀌는 현상으로 해서 주거 입지의 변화가 변화 당연히 바뀌니까 변화가 야기되는 거죠. 이게 뭐 당연한 질문이네요. 주택의 개량 비용이 개량 후 주택 가치의 상승분보다 크다면 하향 여과 과정이 발생하기 쉽다. 이 얘기는 뭐냐면 주택을 개량해 뭐 인테리어를 한다는 얘기죠. 리모델링을 한다는 얘기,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데 그런 들어가는 비용, 개량 후 그 비용 대비해서 주택 가치 상승분보다 이 비용이 너무 커요. 크다면 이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들여서 주택을 개조를 했는데 주택의 가치 상승분보다 크다면 이건 안 하죠. 안 하죠. 나 같아도 안 하죠. 인테리어 리모델링 안 하죠. 안 하니까 당연히 하향 여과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하향 여과가 된다. 여과 과정에서 주거 분리를 주도하는 것은 고소득층 가구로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하고 부의 외부 효과를 회피하려는 동기에서 비롯한다. 네, 맞습니다. 맞는 질문. 아, 여기까지 예, 설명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